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솔리드웍스 스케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요 집 모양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새 문서나 이제 어셈블리 도면 이런 게 나오고요. 또는 여기 있는 새 문서 버튼을 누르셔도 똑같이 도면이나 어셈블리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는 스케치를 연습하기 위해서 파트 환경에 들어가서 작업을 좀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 파트를 누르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셔도 되고 더블 클릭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처음에 조금 해봤지만 처음에는 항상 우리가 어디다 스케치할지를 결정을 해주셔야지만 돼요. 그래서 정면에다 스케치할지 윗면에다 스케치할지 우측면에다 스케치할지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정면을 눌러놓고 자, 스케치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스케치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빨간색 원점이 나오면서 스케치가 시작이 되게 돼요. 자, 또는 자, 스케치 종료를 다시 한번 누르면 이제 종료된 상태입니다. 자, 정면을 누르고 여기 있는 요 스케치를 누르셔도 스케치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도 스케치가 시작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스케치 종료. 자, 또 어떻게 하냐? 이번에는 스케치를 이렇게 누르면 자, 정면 여기 뭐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 뭐가 이렇게 나와요. 십자선으로. 근데 이게 뭐냐면 휠을 눌러서 이렇게 돌리면 정면, 우측면, 윗면이 이렇게 평면이, 절대 평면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윗면에다 스케치하고 싶어. 그러면 윗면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윗면이 스케치 평면이 돼요. 그러면서 요 하단에 보시면 윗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정리하자면 자, 스케치 종료하고요. 정면에다 스케치하고 싶으시면 정면을 누른 다음에 스케치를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정면 누른 다음에 여기서 스케치를 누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스케치 좌표가 나오게 되죠. 자, 여기 원점 좌표가 있는 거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스케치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솔리드웍스 같은 경우는요, 조금 우리가 오토캐드를 여러분들 거의 아실 것 같아서 오토캐드 대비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토캐드에 보시게 되면 치수 기입을 할 때 먼저 먼저 점을 찍고 방향을 찍은 다음에 치수 얼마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 SolidWorks 같은 경우는 먼저 선을 이렇게 그려요. 그 다음에 너는 100이 되라 이런 식으로 후치수 기입을 하게 됩니다. 솔리드웍스는 기본적으로 후치수 기입을 하게 돼요. 근데 이런 후치수 기입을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만약에 얘를 이렇게 선을 그렸어요. 근데 얘가 100보다 짧아요. 그러면 어쨌든 늘어나야 되겠죠. 늘어나야 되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놓고 얘를 너는 100이 되라. 그러면 늘어나는데 이쪽으로 늘어날지 이쪽으로 늘어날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솔리드웍스에서는 이런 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구속 조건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구속 조건이라는 게 뭐냐? 만약에 우리가 선을 이렇게 그었어요. 그 다음에 이 포인트에다가 아, 너는 고정이 되든지 아니면 그 자리에 그냥 일치로 있든지 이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있어라. 그러면 얘가 늘어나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늘어날지 왼쪽으로 늘어날지 예측이 되겠죠. 여기를 고정을 시켰으니까 이 점은 움직이지가 않겠죠. 그러면 무조건 이쪽으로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드로잉을 하기 때문에 구속 조건이라는 그 개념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구속 조건이 굉장히 좀 처음에는 낯설 수도 있는데 하다 보면 굉장히 편합니다. 오히려 그 캐드에서 그리는 것처럼 편해질 거예요. 그리고 캐드도 사실은 최신 버전에서는 구속 조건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잘 안 쓰다 보니까 이제 AutoCAD 말하는 거죠. 잘 안 쓰다 보니까 그 기능을 모르는 것 뿐이지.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구속 조건들을 강제로 주는 거에 따라서 강제로 주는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좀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정면에다가 스케치를 이렇게 누르시면, 자, 정면에 지금 스케치를 하는 겁니다. 정면에 여기 정면 여기 하단에 나오죠. 원점 나오고, 자, 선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리고 자, ESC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선을 눌러서 자, 이렇게 선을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선이 두 개가 이렇게 그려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객체를 두 개를 선택하고 싶어요. 아, 참고로 SolidWorks 같은 경우는 그 개발 베이스가 윈도우 기반이어서 굉장히 좀 그 윈도우에서 먹는 명령어들이 다 잘 먹어요. 자, 일단은 이 두 객체를 우리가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면, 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이 선과 이 선을 찍으면 이렇게 두 객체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취소를 하고 싶다 그러면 ESC 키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선택이 취소가 됩니다. 자, 선택이 되게 되면 파란색으로 하늘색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자, 컨트롤 키 누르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그러면 자, 이렇게 왼쪽에 구속 조건 부과라는 그런 창이 보일 거예요. 자, 수평이라는 구속 조건을 주면 이 두 선이 이렇게 수평하게 눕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위에 이렇게 아, 얘네들은 수평이야 라고 이런 식으로 아이콘들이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아, 이거 수평 줬는데 이거 다시 원래대로 좀 돌리고 싶어. 그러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Z키, 우리 뒤로 돌리기, 어휴, 글씨가 다 나왔네요. 자, 컨트롤 키 누르고 Z키를 누르면 다시 뒤로 돌리기가 되면서 원래 상태로 돌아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수직 누르면 이렇게 수직하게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 아이콘 이거 다시 이제 수직이 아니고 원래대로 컨트롤 Z 누르면 이렇게 들어오고요. 글씨도 자꾸 다시 나오네요. 이 판서펜도 컨트롤 Z가 먹나 봐요. 자, 수평 수직 두 개 다 해보셨죠? 자, 수평하게 되면 수평하게 쓰고요. 수평 이렇게 쓰고, 자, 컨트롤 Z. 잠깐 판서펜을 껐다 켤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얘랑 얘를 선택한 다음에 수직하게 되면 둘이 수직하고요. 컨트롤 Z 누르면 이렇게 돌아오죠. 자, 이번에는 동일선상이라는 아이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동일선상 누르면 이렇게 두 선이 한 선상으로 이렇게 위치가 오게 됩니다. 자, 컨트롤 Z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겠죠. 자, 그 다음에 직각이라는 거 한번 해볼게요. 직각 하게 되면 이렇게 두 선이 90도를 이루어지게 됩니다. 직각. 직각.
컨트롤 Z. 자, 이번에는 평행 하게 되면 두 선이 각도가 평행하게 이루어지겠죠. 컨트롤 Z. 컨트롤 Z 하면 바로 앞전으로 복귀를 하는 거예요. 자, 동등 하게 되면 두 선이 이렇게 동등하게 길이가 바뀝니다. 길이가 같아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고정을 누르게 되면 그냥 말 그대로 얘가 딱 그냥 그 자리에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정은 그 자리에 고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우리는 선과 선을 구속을 줬는데 개별선 하나도 구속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눌러도 뭐 수직 컨트롤 Z, 수평 이렇게 컨트롤 Z 이렇게 따로따로 줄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이 선에다가 수평을 준 다음에 수평 줬어요. 그러면 수평이 됐죠? 여기 찍은 다음에 수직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수직을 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항목이 미해결되었습니다. 항목이 충돌 이렇게 나왔죠? 자, 이 빨간색으로 항목이 미해결돼 있다는 거는 지금 수직 아이콘이잖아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수직 조건을 줬는데 수직을 난 못했어. 나는 못했어. 수직을 못했어. 그리고 수평을, 요 수평의 노란색 항목 충돌, 요거는 뭐냐면 노란색은 수평을 하긴 했는데 누군가 자꾸 수평하는 걸 방해해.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경고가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못 주면 색깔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부분 요 빨간색, 이거 잘못 준 거지? 요거 선택해서 delete를 누르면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선에 대한 구속은 뭐 해봤는데 간단하게 짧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두 선을 찍고 <clears throat> 수평하면 이렇게 수평하게 컨트롤 Z, 수직하면 수직하게 컨트롤 Z, 동일선상 이렇게 같은 선상으로, 자, 직각 하면 90도를 이뤄주고요. 평행 누르면 이렇게 평행, 동등 누르면 이렇게 동등, 또 둘이 같다. 고정은 그냥 그 자리에 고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다중 선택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선택을 하면 다중 선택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점과 점을 해볼게요. 자, 컨트롤 키 누르고 지금 선이었잖아요. 이번엔 요 점을 찍고 요 점을 찍어 볼게요. 그러면 여기도 뭐 몇 가지가 나와요. 자, 수평 하면 점과 점의 위치가 수평하게, 자, 컨트롤 Z. 자, 수직 하게 되면 이렇게 점과 점이 수직하게 위치라고요. 자, 컨트롤 Z. 자, 그 다음에 일치 하면 이렇게 두 점이 일치하게끔 나오죠. 자, 컨트롤 Z. 자, 그 다음에 고정은 그냥 그 자리에 고정이 되는 거고요. 병합하게 되면 두 점이 하나의 점으로 합쳐집니다. 그래서 사실 일치랑은 같은 결과물을 갖고 있죠.
자, 이번에는 점과 점 컨트롤 키 누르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수평 컨트롤 Z, 수직 컨트롤 Z, 일치 이렇게 나오고 컨트롤 Z, 고정 고정이고요. 병합, 병합 컨트롤 Z 이렇게. 자, 이번에는 점과 선을 해볼 겁니다. 자, 이 선을 찍고 컨트롤 키 눌러서 이 점을 찍게 되면 이렇게 중간점, 일치, 고정 이렇게 나오는데요. 중간점을 하게 되면 얘가 항상 이 선의 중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점과 선을 줬을 때 얘가 늘어나도 중간, 줄어들어도 중간, 항상 중간을 위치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점 다시 한번 일치하게 되면 그냥 이 선상에 일치가 됩니다. 이거는 꼭지점의 일치가 된 건 아니고 선상의 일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늘어나던 줄어들던 그냥 이 선상에 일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중간은 중간점이고, 다시 한번 자, 이 선 찍고 이 점 찍고, 자, 일치하면 이렇게 일치가 되고요. 자, 중간점 하면 이렇게 중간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컨트롤 Z 눌러서 다시 원래대로 돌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원을 두 개 그려볼게요. 원을. 자, 여기 원 있어요. 그래서 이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두 가지 원이 있는데 우리는 그냥 원을 선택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하나 그리고, 자, 요렇게 하나 그려볼게요. 원 두 개. 대충 크게 하나는 대충 그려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이 원을 선택하고 이 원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몇 가지 조건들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동일원 누르게 되면, 자, 원의 중심과 원의 크기가 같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지는 거예요. 원의 크기도 같아지고 중심선도 같아지고. 자, 동일원 이렇게 컨트롤 Z. 자, 탄젠트를 누르게 되면 원이 이렇게 접하게 되는 게 탄젠트입니다. 아이콘이 이렇게 생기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동심은 원의 중심이 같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컨트롤 Z. 자, 그 다음에 동등은 원의 크기가 같아지는 걸 동등이라고 하고요. 고정은 그냥 그 자리에 고정이 되는 거고요. 같은 곡선의 길이라는 거는 원의 그 길이가 같아지는 거예요. 원의 길이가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원의 길이. 결과는 동등하고 거의 비슷하죠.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원하고 호랑도 할 수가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자, 이 원을 찍고 선을 찍어 볼게요. 선을 찍게 되면 또 다른 조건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는 탄젠트 하면 이렇게 원과 선이 탄젠트가 되고요. 자, 컨트롤 Z. 자, 이번에는 이 점과 이 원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일치라는 게 또 나와요. 일치 누르면 이렇게 일치가 됩니다.
그리고 동심, 컨트롤 Z 눌렀어요 또. 그러면 이렇게 동심하게 위치도 되고요. 컨트롤 Z. 자, 구속 조건을 누르고 계속 컨트롤 Z를 누른 이유는 그냥 뒤로 다시 회귀를 하기 위해서 컨트롤 Z를 누른 거예요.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스케치를 한다고 하면 어떠한 일들이 생기냐면, 매번 이거를 스케치를 새로 하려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솔리드웍스에서는 지금처럼 수동으로 구속 조건을 주는 그런 방법들도 있지만 자동으로 구속 조건들이 들어가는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선을 그리는 거에 따라서 자동으로 구속 조건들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자, 일단 얘네들을 지워 볼게요. 얘네를 지우려면, 자, 마우스로 허공을 이렇게 찍고 쭉 선택을 하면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쭉 선택을 하게 되면 오른쪽에서 왼쪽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사각 박스에 걸쳐져 있는 애들은 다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걸쳐져 있는 애들은. 근데 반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택하게 되면 사각 박스 안에 있는 애들만 선택이 돼요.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사각 박스 안에 있는 애들만 선택이 되고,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그 사각 박스에 걸쳐져 있는 애들은 다 선택이 된다. 자, 지우는 거는 간단하게 delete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Delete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참고로 요거는 이제 참고인데, 가끔 가다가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깔때기가 생길 때가 있어요. 키보드에 E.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그 깔때기가 필터랑 뭐 비슷한 역할을 하잖아요. 뭔가 이렇게 그런 모아주는 이게 뭐냐면, 우리가 그 3D에서는 점도 있고 선도 있고 면도 있잖아요. 그래서 워낙에 선택할 게 많다 보니까 우리가 선택에 대한 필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점만 선택할 거야. 나는 면만 선택할 거야. 나는 모서리만 선택할 거야. 이런 걸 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걸 키면 다른 거 선택 안 되고 점만 되고 면만 되고 선만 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켜놓고 아, 이거 뭐지, 어떻게 쓰지 할 때 선택이 안 되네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 F6키를 누르면 전체 필터가 다 꺼집니다. 그래서 F6을 누르면 전체 F6을 누르면 여기다 쓸게요. F6은 선택 필터 끄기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선택 필터가 켜져 있다 그러면 F6을 눌러서 선택 필터를 끄시면 됩니다.
요거는 뭐 그냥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도 가끔 가다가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뭐 그리다 보니까 자, 뭐 이렇게 막 했는데 깔때기 모양이 생겼네? 뭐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깔때기 모양이 생겼네? 그러면 여기 선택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선택이 안 되네? 그러면 F6키를 눌러서 끄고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자, 그래서 깔때기 모양은 선택 필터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시 스케치로 조금 돌아와서, 자, 일단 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그 키보드로 delete 누르면 객체 지우는 거죠. 자, 요렇게 클릭. 자, 여기다가 원점에다가 하나 클릭. 자, 그리고 요렇게 가서 클릭 하시게 되면, 자, 요렇게 자동으로 구속 조건이 여기 일치, 수평 이렇게 잡힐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Delete. 자, 선을 눌러서, 자, 원점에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 옆에 아, 얘는 원점하고 일치할 거야 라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아이콘이 뜹니다. 그리고 여기를 콩 하고 찍어주고요. 자, 다시 얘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아, 여기는 수평이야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쪽은 일치고 이쪽은 수평이고 이제 이런 식으로 선이 그려져요. 자, 그 다음에 선을 다시 한번 눌러서 ESC 누르고 껐어요. 선을 다시 한번 눌러서, 자, 여기를 마우스를 이렇게 넣으면 여기 뭔가 있네. 여기는 이제 병합될 거야. 그러면 이렇게 병합이 되고요. 자, 얘를 위로 이렇게 올리면 얘는 수직으로 그려질 거야. 얘는 수직으로 그려질 거야. 그러면 이렇게 수직으로 노란색 아이콘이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수직, 여기는 수평, 이렇게 아이콘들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마우스를 요 가운데다가 요렇게 갖다 대면 뭔가 이렇게 딱 걸리는 게 나와요. 이게 뭐냐면, 자, 여기 그냥 요렇게 시옷자 모양으로 노란색 아이콘 보이는 거는 일치라는 아이콘이고요. 마우스를 요렇게 가운데 대면, 자, 그냥 일자 모양의 점이 있어요. 이거는 중간점이라는 아이콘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찍으면, 자, 요렇게 수평하게, 수직하게 그을까요? 수직하게 그으면, 자, 요런 식으로 여긴 중간점이야 라고 이렇게 나오면서 얘를 이렇게 잡아서 ESC 누르고요. 자, 얘를 잡아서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면 이런 식으로 항상 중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중간에 위치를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 얘를 여기서 여기까지 한 대각선을 대충 그려볼까요? 이렇게 대각선을 대충 그렸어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선을 눌러서 자, 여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클릭하고 자, 마우스를 이렇게 보시면 이런 노란색으로 이렇게 뭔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자, 이거는 보시면 이렇게 O자 모양이 옆에 있죠. 이거는 90도 직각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직각을 표현해 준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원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원. 자, 원을, 자, 원주원을 이용해서, 자, 여기 보시면 원에 원주원 있어요. 원 말고 원주원. 원주원을 이용해서, 자, 여기다가 요 삼각형 있는 데다, 밑에 있으면 밑에도 그 삼각형 있는 데다가, 자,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으면, 자, 세 개의 탄젠트 되는 원이 그려지죠. 자, 여기다 한번 또 해볼까요? 자, 마우스를 이렇게 되면, 여기 탄젠트야 라고 보이죠? 여기 찍고, 여기 탄젠트야, 여기 찍고, 아, 여긴 찍을 데가 없네. 찍을 데가 없네요. 여기다 찍을게요. 여기, 여기. 자, yes 눌러 껐어요. 자, 여기, 여기, 여기 하면 이렇게 탄젠트 되는 원이 그려지죠. 자, 그래서 이렇게 탄젠트도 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만약에 여기가, 아, 얘를 좀 이렇게 각도를 좀 기울이고 싶은데 안 기울어져요. 각도가. 왜 안 기울어지냐? 여기 수직이라는 그 구속 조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각도가 기울어지지 않아요. 위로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각도 기울어지지? 하면 여기 수직이라는 요 아이콘 있죠. 요거를 지우시면 되는데, 자, 구속 조건을 지우면 돼요. 그러니까 구속 조건을 어떻게 지우냐? 이 선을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수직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delete를 누르셔서 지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graphic view를 선택한 다음에 키보드에 delete 이렇게 누르셔도 지워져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여기서 얘를 선택한 다음에 수직을 주게 되면 얘는 이렇게 안 움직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 움직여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속 조건을 줄 수 있구나 라고 아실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간단한 구속 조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고요. 이번에는 스케치 잘라내기를 이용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얘네들 다 지우고요. 선택을 해서 delete.
자, 선을 이렇게 하나 그리고요. 대각선으로. 그리고 이거 ESC 눌러서 또 선 누르고 또 이렇게 그리고 ESC 눌러서 또 선 누르고 이렇게 그리고 굉장히 귀찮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자, 선택해서 delete 눌렀습니다. 선 눌러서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요. 자, 허공에다 더블 클릭. 오이. 다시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선을 이렇게 그리고 허공에다 더블 클릭. 이렇게 한 번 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하게 되면 스케치가 종료가 됩니다. 이렇게. 너무 빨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한 가로로 5개, 세로로 5개 요 정도만 그려주세요. 자, 참고로 이렇게 그린 것도 잘못 그린 거 그냥 delete 눌러서 지워줄게요. 이렇게 가로로 5개, 세로로 5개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스케치 잘라내기 대해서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요소 잘라내기라는 게 있어요. 자, 요소 잘라내기라는 걸 이용해서 자, 여기를 한번 잘라내 볼 건데, 자, 요걸 누르시면은 요렇게 5가지의 잘라내기 옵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능형과 코너와 안쪽과 바깥쪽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지능형을 많이 쓰긴 합니다. 지능형이 뭐냐면, 자, 지능형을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이렇게 누르고 움직이시게 되면 이렇게 회색 선들이 보일 거예요. 이 회색 선들 보이시죠? 이 회색 선들이 뭐냐면 이 회색 선에 닿는 것들은 가장 가까운 선이 경계가 돼서 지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컨트롤 Z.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능형인 이유가 그냥 이렇게 자르는 것만 해서 지능형은 아니고 늘리거나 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선을 여기까지 줄이고 싶어. 그러면 이 선을 찍고 이 선을 찍고 요 선을 콩 찍어주면 여기까지 이렇게 줄어듭니다. 아, 만약 얘를 여기까지 늘리고 싶어. 그러면 이 선을 찍고 여기까지 이렇게 누르면 늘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얘를 특정 범위가 없이 그냥 내가 임의대로 늘리고 싶어. 그럼 누른 상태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늘어나요. 줄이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늘리거나 줄이거나를 쉽게 가능할 수 있어요. 이게 지능형이에요. 잘라내기도 쉽고요. 자, 코너라는 거는 뭐냐면, 자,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선택하면 이 코너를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코너를.
그래서 잘라내기 코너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Z 눌러서 복귀했습니다. 자, 이번엔 안쪽 잘라내기. 자, 안쪽 잘라내기라는 건, 자, 여기랑 여기 선택한 다음에 이 안쪽을 이렇게 다 잘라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안쪽 잘라내기는 여길 찍고, 여길 찍고, 자, 여기를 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잘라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바깥쪽은 반대입니다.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자, 이 두 선의 바깥쪽을 이렇게 선택해주면 이런 식으로 바깥쪽 선들이 다 제거가 돼요. 자, 그 다음에 근접 잘라내기라는 거는 이렇게 가장 가까운 선이 경계가 되면서 이렇게 제거가 되는 게 이제 근접 잘라내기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기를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구속 조건과 뭐 잘라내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 봤는데요. 일단은 뭐 스케치는 사실 뭐 하면서 조금씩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간단한 스케치를 한번 연습을 해보면서 우리 다시 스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